哦，宋颖浩哎，
他刚刚就在啊。
我刚没看到他。 <laughs> 哎，要不要下来？不会从另外一边下来吧？啊！
아, 아, 예.
귀여워.
여러분 오늘 훈련 그서 입소하는 사람 중에 기싸운을 제작하려고 형광색으로 입고 왔어요. 괜찮죠? 쉽지 않네요. 네. 이게 간다 간다가 진짜 가니까 뭔가 기분이 묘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니 오늘은
他有没有挡住你？
没有。
아버지도 오시고 친한 친구들도 오고 어머니는 너무 많이 우실까봐 그 뭐야 수료식 때 오시라고 했거든요. 그때도 울어? 엄마 이미 울고 계셔. 너무 마음 아플까봐 오지 마시라고 했어. 아버지 저기 있어. 아무튼 이렇게 또 이렇게 추운데 원래 근데 이 여자들은 이렇게 추운데 앉아있으면 안 되는데 미안합니다. So sweet하죠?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오는데 별로 실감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음 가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친한 친구들 보고도 이렇게 팬분들 보니까 아 가서 좀 잘하고 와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다치지 않고 적당히 잘하면서 요즘은 완전 잘해도 귀찮고 또 중간하면 또 휴가 못 받고 이런다 그래서 중상 정도로 해서 잘 조절해서 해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훈련소만 오 주 끝나면 이제 핸드폰도 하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그 군인 셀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때부터 영혼이 있는 거야? <laughs> 밥은 먹었어요 다들? 못 먹었어? <laughs> 고마워. 나는 먹었어. 갈매기살, 소갈비살 둘 다 때려박았는데 이게 들어가면 또 배고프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실 가기 전에 하도 많이 들어서 제가 갔다 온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제 들어가면 또 이제 새로운 시간이 펼쳐지니까 가서 건강하게 잘 있다 올게요. 여러분들도 일 잘 하고 이제 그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잘 계시다 보면 내년 여름이 팔월 일일 날 돌아오니까 딱 그때 딱 어? 몸도 딱 해서 딱 난 나오자마자 그냥 술 처먹으러 다닐 거니까 <laughs> 그러고 만나요 우리. <laughs> 아이고 뭐야 입대. 하... 어머, 누가 만들었어? 어, 어, 감사합니다. 주민이세요 여기? 어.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팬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다들 친한 분들이 이렇게 배웅을 해주니까 진짜 마음이 너무 좋아요. 따뜻하고 잘 갔다 오는 게 또 보답 아닌가. 그리고 아마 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런 이제 한 일 년쯤 될 때부터 또 나와서 뭐 어떻게 할까에 대한 것도 고민하고 막 또 이제 만들고 준비하고 이런 시간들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 저한테는 사실 어 다시 만날 날을 준비하는 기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이제 제가 추운 데 있긴 하지만 이렇게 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잘 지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 다녀와서 이제 여름에 봅시다. 감사합니다. 아 참. 아니요. 네, 죄송합니다. 그 뭐야 어제는 술을 먹지 않았습니다. 어, 어제는 먹지 않았고 그 전날 먹다 잠들었어요. 어느 나는 몰랐는데 내가 취했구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러고 누가 날 치더라고, 집에 가자고. <laughs> 그래서 그 정도로 먹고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술은 가기 전날에는 아니다 하고 가족들하고 이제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러 외출도 잠깐 하고 그러고 갔다 왔어요. 그 저는 홍경만큼 자주 이렇게 밖에 나와서 셀카를 찍을 거란 장담은 못하고 그 형보다 엄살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잘해서 많이 받아서 나와서 저 잘 지내고 있는 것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에스엔에스 상으로.
재진 오빠 편지 해줘요. 편지 주소.
편지 주소?
나중에 올려줘. 편지 주소.
아, 아니 자대 배치 받고 나서?
네.
훈련소는 그냥 어, 아 그래. 아 이미 한번 경험들 하셔가지고 아는구나. 어, 난 몰라. <laughs> 그래요, 알겠어요. 아니 자대 그거 갈 때쯤 되면 이미 다 꿰뚫고 있지 않을까 나도? 그래서 그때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재진 오빠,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셨어요?
음.
오늘 군대 입대한다고 하니까.
아버지께서 그러셨습니다. 가야지 뭐. 라고.
네. 가고 싶지 않았다. 어. 근데 머리를 이렇게 밀고 보니까 아니 좀 징그럽더라고.
너무 귀여워요.
동그래서.